안녕하세요. 오늘은 암호화폐 몰락과 함께 채굴장에서 끌려나온 이 Vega Frontier Edition을 분해하고 청소해서 깨끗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분해하기 전에 겉보기 상태로는 꽤나 괜찮아 보이지만 속은 아마 그렇지 않을 겁니다. 이 채굴 그래픽카드가 뭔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채굴 그래픽카드에 대해서 알기 위해서는 먼저 블록체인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비트코인과 같은 암호화폐 중 상당수는 블록체인 기반의 네트워크를 통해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블록체인이란 중앙 집권적인 데이터 관리 방식을 벗어나 데이터를 분산하고 공유해서 관리하는 방식의 기술을 말합니다. 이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 형성된 네트워크에서 어떤 거래가 이루어지면 모든 거래 정보가 장부에 기록됩니다. 다른 말로 새로운 블록이 하나 추가되었다고 보는 거죠. 이 블록이 새로 생성되었다는 정보는 노드라고 불리우는 모든 네트워크 참여자들에게 공유가 됩니다. 이 블록들이 체인처럼 공유되어 연결되어 있는 모습을 보고 블록체인이라고 부르게 된 겁니다. 그리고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공유되는 데이터 안에는 기밀정보, 개인키, 인증서를 포함하지 않기 때문에 공개적으로 공유가 가능한 정보들이며 단순히 암호화된 스크립트가 네트워크상에 업로드될 뿐입니다. 이 블록이 생성되는 과정에서 해당 거래 내역이 위조되지 않았다는 작업 증명을 하게 되고 그에 따른 보상으로 코인을 받게 됩니다. 이 일련의 과정을 마이닝, 즉 채굴이라고 부릅니다. 이러한 컴퓨터 연산 과정을 처리하기 위해서 채굴기가 사용되는데, 채굴기는 하드웨어적으로 피씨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채굴 소프트웨어 전용 컴퓨터인 거죠. 처음엔 씨피유를 통해 채굴을 하였지만 씨피유보단 그래픽카드의 지피유 연산이 압도적으로 빠르다는 게 알려지며 지피유 채굴 붐이 시작되었습니다. 이후에 에이에스아이씨 같은 채굴 전문 장비가 등장했으나 이더리움과 같은 후발주자 암호화폐들은 전문 채굴 장비를 만들기 어려운 독자적 알고리즘을 통해 지피유 채굴 수요를 다시 증폭시켰습니다. 이후 이천십칠 년경에 우리가 아는 일 차 그래픽카드 공급 대란이 시작된 거죠. 하지만 암호화폐의 몰락과 함께 약 반년에서 일 년 전에 채굴장들이 망해가면서 흔히 광부 에디션이라고 불리우는 수많은 그래픽카드들이 헐값으로 중고시장에 나왔습니다. 이 암호화폐들의 몰락과 함께 중고시장에 가장 많이 보인 그래픽카드가 에이엠디의 레이디언 알엑스 사칠공, 사팔공, 오칠공, 오팔공 정도였는데 한때 사십만 원 후반대까지 올라갔던 그래픽카드들을 아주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이외에도 제가 얼마 전에 구매한 여기 이 Vega Frontier Edition 역시 처음에는 백만 원 이상을 줘야만 구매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삼십만 원 초반대로 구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근데 일반 중고 그래픽카드와 다르게 채굴장에서 이십사 시간 가까이 노동을 하다 나온 그래픽카드들의 관리 상태는 당연히 엉망이었기 때문에 가격이 싸지 않다면 굳이 구매할 이유는 없습니다. 심지어 채굴 전용 바이오스가 씌어 있으면 기존 바이오스로 원상복구해줘야 하고 내구성이 엉망이기 때문에 고장도 종종 나곤 합니다. 고장이 나면 에이에스를 받으면 되는데 채굴 전용으로 유통이 된 그래픽카드는 에이에스 기간이 짧은 경우도 있고 제조사에서 에이에스를 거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단점을 감안하더라도 가격면에서 메리트가 컸기 때문에 쓰다 버린다는 심정으로 저도 그렇고 많은 사람들이 구매했었습니다. 현재 중고시장에서 비슷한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는 Vega 육십사를 사지 않고 이 채굴용으로 쓰였던 Vega Frontier Edition을 구매한 이유는 Vega 육십사와 비교하면 게이밍 성능에서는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 않지만 작업용으로는 어마어마한 차이를 보여줍니다. 작업에서 비슷한 성능을 보여주는 프로카드인 더블유엑스 구십일를 삼십만 원 초반대로 구매하는 게 아직은 어려우며 Vega Frontier Edition은 아주 조금의 명령어만 차이 날 뿐 더블유엑스 구십일백와 사실상 같은 작업 속도를 보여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특히 고연산 지피유 가속이 필요한 쓰리디 렌더링, 포케이 인코딩과 같은 작업을 윈도우에서 돌리면 데스크탑용과 다른 프로 라인업의 성능을 저렴하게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근데 또 한편으론 에이엠디의 그래픽카드를 엔비디아의 그래픽카드와 비교하여 작업용 카드로 고려해볼 때 사람들 사이에서 인식이 안 좋은 것이 사실입니다. 이 작업용이라는 게 너무 애매모호한 게 사용하려는 프로그램마다 지피유의 자원을 활용하는 정도가 다르고 지원 여부에 따라서 성능 차이가 크게 나타나다 보니 제대로 비교하는 것도 사실은 어렵습니다. 하드웨어 벤치마크 프로그램조차 지피유의 어떤 부분을 테스트하느냐에 따라서 프로그램마다 결과가 다르게 나오기 때문에 이 벤치마크 테스트 프로그램은 너무 신뢰하기보단 어느 정도의 참고 지표로만 활용하고 실사용 프로그램에서 좋은 결과가 나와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 에이엠디의 레이디언 그래픽카드가 작업용 카드로서 엔비디아 그래픽카드보다 별로라는 인식을 가지게 된 계기가 제가 기억하기론 이천십 년 초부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어도비에서 씨에스 파이브 시리즈를 출시하면서 CUDA 기반의 머큐리 플레이백 엔진만을 지피유 가속 옵션으로 쓸 수 있게 해줬기 때문에 프리미어 프로, 애프터 이펙트를 쓰던 사람들은 엔비디아의 그래픽카드를 메인으로 사용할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이후에 애플에서 이천십오 맥 시리즈부터 에이엠디의 그래픽카드가 탑재될 예정이란 걸 발표하면서 어도비는 이천십사 년 씨에스 식스부터 쿠다뿐만 아니라 오픈씨엘까지 지원을 해줬습니다. 하지만 맥과 달리 윈도우 환경에서 OpenCL 가속 옵션은 CUDA 대비 최적화가 덜 되어서 문제가 많았고 이미 많은 사람들이 엔비디아 그래픽카드를 사용하고 있는 중이었기 때문에 굳이 뭐 에이엠디 그래픽카드를 사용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최신 어도비 시리즈들은 초창기에 비하면 쓸만한 성능이 나와주고 있고 특히 맥 유저들은 모하비부터 더 이상 엔비디아의 그래픽카드를 사용할 수 없어서 반강제적으로 레이디언 그래픽카드를 사용해야 되는 만큼 아예 수요가 없는 것은 아니지만 이미 사용자들에게 낙인이 찍혀버린 상태라 작업용 그래픽카드를 고려해볼 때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굳이 에이엠디 그래픽카드를 사용할 이유가 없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제가 구매한 이 Vega Frontier Edition은 출시 당시에도 반응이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작업용, 게이밍용 모두 지원하는 멀티 그래픽카드로 소개되었고 마케팅되었지만 워크스테이션용 작업용 프로카드를 찾던 사람에게는 기존의 더블유엑스 엘이투백와 엔비디아의 쿼드로 피 사천, 피 오천과 같은 선택지가 있었고 게이밍용을 찾는 사람들에겐 훨씬 저렴한 가격에 Vega 육십사, 오십육가 있었거든요. 이외에도 높은 발열로 인한 throttling 때문에 그래픽카드 본연의 성능이 안 나오고 높은 온도를 해결하기 위해 레퍼런스 기반의 one fan이 돌아가는 소음은 절대 무시할 수준이 아니었을 겁니다. 뭐 예를 들어 렌더링 한 번씩 돌릴 때마다 컴퓨터에서 비행기 이륙하는 소리가 날 테니까요. 물론 이 문제는 높은 발열을 가지고 있는 VEGA 아키텍처의 모든 그래픽카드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Undervolting이라는 작업을 통해서 어느 정도 해소는 해줄 수 있는데 쿨링 솔루션이 따로 제공되지 않는 이상 완벽한 해결책은 아닐 겁니다. 그리고 가격이라도 저렴했으면 어느 정도 욕을 덜 먹었을 텐데 당시엔 너무 비쌌고 그나마 약 삼 개월 뒤 더블유엑스 구십일가 출시하면서 작업용에서 비슷한 성능을 보여준다는 것이 알려지고 나름 가성비 카드로 슬슬 알려지긴 시작했습니다. Vega Frontier Edition이 가성비 카드로 슬금슬금 알려지던 시기에도 더블유엑스 구십일에 비해서 그렇다고 느껴질 뿐인 거지 여전히 가격이 비싸긴 마찬가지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 채굴 그래픽카드 노동을 마치고 삼십만 원에 제 손으로 들어온 이 그래픽카드는 이제 진짜 가성비 카드가 된 것 같습니다. 특히 최신 맥오에스에서 native 카드로 활용이 가능하면서 윈도우 기반 어도비 애프터 이펙트에선 이만한 가격으로 가속을 할 수 있는 하드웨어가 아직은 없습니다. 한마디로 제가 사용하려는 작업 테이블 내에선 최고의 가성비 카드인 거죠. 말하다 보니까 얼추 분해부터 세척까지 진행이 되어가고 있는데 이 세척 작업은 함부로 추천드릴 수 있는 작업은 아닙니다. 그래픽카드가 사망할 수도 있고 시간이 흘러 부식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감당할 수 있으신 분들만 도전해보시고 웬만하면 영상으로만 즐겨주세요. 보통은 먼지를 털어내고 써멀을 재도포하는 것만으로 충분하며 정세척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차라리 비더블유 백 같은 접점 세척제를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이전에 올린 그래픽카드 세척 영상에서 비더블유 백을 활용한 적이 있습니다. 아래 설명란에 해당 영상의 링크를 걸어둘 테니 보고 싶으신 분들은 눌러보시길 바랍니다. 여튼 물로 마지막 세척까지 해줬으면 햇빛을 정면으로 받지 않으면서 습기가 적은 곳에서 오랫동안 건조를 시켜줘야 합니다. 혹시 모르니 드라이기를 이용해서 다시 한번 건조를 해줬습니다. 특히 커넥터 부분에 물이 고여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말려주셔야 돼요. 완전히 건조를 마친 팬은 베어링 오일까지 살짝 넣어주었습니다. Backplate랑 그래픽카드 커버 모두 변색 없이 잘 건조된 것 같습니다. 근데 heat sink는 물세척만으로 녹슬고 변색된 부분을 완벽하게 닦아내기 어렵기 때문에 녹 제거제를 사용해서 최대한 닦아주었습니다. 이게 보면 새 제품처럼 완벽하진 않지만 처음보다는 엄청 깨끗해졌죠? 건조를 마친 피씨비 기판도 처음에 더러웠던 상태에 비하면 깨끗하게 잘 닦인 것 같습니다. 근데 파워 커넥터 밑에 모스펫에 부식이 일어난 상태라서 heat sink에 사용했던 녹 제거제를 이용해서 산화된 부분만 최대한 제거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여담으로 엔비디아의 피씨비 레이아웃만 자주 보신 분들이라면 좀 이상한 걸 느끼셨죠? 이 Vega Frontier Edition은 에이치비엠 메모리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메모리가 안 보일 겁니다. 에이치비엠 메모리는 현재 씨피유 코어 바로 밑에 있습니다. 양옆에 팔 기가 하나씩 총 십육 기가가 탑재되어 있네요. 그리고 남는 자리에 총 십이 phase의 전원부 모스펫들이 탄탄하게 자리 잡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세어보면 총 열세 개인데 십이 phase인 이유는 맨 오른쪽 아래의 모스펫은 에이치비엠 메모리용이기 때문입니다. 여튼 문제가 있던 모스펫은 다행히 겉표면만 산화가 진행되었기 때문에 당장 사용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겠지만 추후에 문제가 발생하면 저 모스펫 부품만 따로 구해서 납땜하면 될 겁니다. 더 큰 문제는 저 부품만 따로 구하기가 너무 어렵다는 건데 그때 가봐야 알 것 같네요. 새로운 써멀 패드도 붙여줬는데 붙이는 것 자체는 어렵진 않은데 길이를 맞춰서 자르는 게 좀 인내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Thermal 패드가 밀착이 잘 되는지 조립 전에 한번 눌러보면 좋습니다. 조립을 하기 전 마지막으로 지피유 die에 thermal paste를 발라줬습니다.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조립만 하시면 됩니다. 조립은 분해 역순이기 때문에 차근차근만 하면 뭐 크게 어려울 건 없을 거예요. 조립을 완료하고 장착해보니 문제없이 잘 돌아가는데, 여러분이 혹시나 중고 그래픽카드를 구매하면 부팅이 되는지만 확인하기보단 이것저것 테스트 해보는 게 좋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쓰리디마크의 Fire Strike를 돌려보니 그래픽카드 점수는 약 이만 이천 점 정도가 나왔고 문제없이 잘 끝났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 또 안심할 수 없으니까 긱쓰리디의 FurMark도 충분히 돌려보는 게 좋습니다. 이외에도 시간이 되고 여유가 된다면 유니진의 Superposition benchmark나 LuxMark, Geekbench, Cinebench 기타 등등 할 수 있는 모든 테스트는 해보는 게 좋습니다. 지금 말한 프로그램들은 아래 설명란 또는 고정 댓글에 다운로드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반적인 중고 그래픽카드를 청소하기 위해서 무조건 물로 세척할 필요는 없습니다. 보통은 붓 같은 걸로 먼지를 좀 털어주고 써멀을 재도포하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저는 영상 컨텐츠로 쓰기 위한 것도 있고 이 그래픽카드가 일반적인 중고 제품과 다르게 채굴용으로 쓰였기 때문에 최대한 깨끗하게 청소하기 위해서 물세척을 진행한 겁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세척보단 건조를 잘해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근데 모든 리스크를 감당할 수 있는 분들이 아니라면 절대 물청소는 하지 마시고 그냥 영상으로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